이야, 축하 꽃다발이 많이 왔습니다. 전시에 관련한 꽃다발, 솔향기 깃든 그 길을 가시는 사진 전시전. 예. 사진작가 협회에서도 왔네, 한국. 김석철 씨, 네. 제주 문학관 관장. 호텔 사이즈. 네, 축하환들이 많이 왔습니다.
여기 사인하세요.
예, 아, 나는 조금 이따.
사인하세요.
여기 온다 한번 손목 한 번만 대주세요. 예, 됐습니다. 예, 손목 한 번만 대주세요.
여기다 사인하세요. 방문력 사인해야 돼요. 사인 안 한 사람은 구경 안 시켜주는 거예요. 사인하는 게.